안녕하세요. 이번에는요, 우리 아저씨 시리즈예요. 아, 우리 형님들 다 아저씨는 형님들 경쟁자입니다. 윗집 아저씨, 아랫집 아저씨, 앞집 아저씨, 뒷집 아저씨, 옆집 아저씨 조심하세요, 형님들. 자, 앞집 아저씨, 아니지, 윗손, 윗집 아저씨. 윗집 아저씨는 윗손을 잡아, 이렇게 윗손을 이렇게 가지고 아, 사박을 주세요. 윗집 아저씨는 이렇게 가지고 앞에 앞에 여성은 뒤로 갈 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뒤에 이렇게. 예, 가지고 아, 앞에서 돌려서 마무리. 자, 요번에는 어, 아랫집 아저씨. 다 형님 경쟁자입니다. 윗집 아저씨, 아랫아저씨, 사모님 조심하세요. 자, 요, 요 상태야. 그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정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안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아랫집 아저씨를 조심하자. 자, 요번에는 자, 요번에는 앞집 아저씨. 아, 우리 형님들 힘드시죠? 돈 벌기도 힘든데. 이렇게 경쟁자가 많아. 앞집 아저씨는 앞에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서 안으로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안으로 돌려서 마무리. 자, 공포의 뒷집 아저씨. 뒷집 아저씨가 문제야, 항상. 뒷집 아저씨. 이렇게 뒤에 숨어요. 가지고 뒷집 아저씨. 공포에 언제 뒤로 들어올지 몰라. 이 뒷집 아저씨. 자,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다섯 아저씨 중에서 마지막 다섯 번째 아저씨, 옆집 아저씨. 옆집 아저씨 믿지 마세요. 어, 뭐, 형님, 아버님 집 빗 이렇게 옆집 아저씨 이렇게 돌려서 딱 잡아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이리 와. 이렇게 잡아가지고, 어, 앞집 아저씨가 사모님한테 이리 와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그래서 끝나면은 이렇게. 근데 요거를 이제 있잖아요. 이렇게 다섯 개 쓰지 마시고 만약에 다섯 개 쓰고 싶으면 이렇게 쓰셔야 돼. 자, 윗집 아저씨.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사박 주고, 이렇게 썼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여성이, 에, 뒤로 갈 때, 이렇게 돌려서, 자, 이제 이, 이 번을 쓰죠. 옆, 어, 저기 이제, 앞집 아저씨, 그 옆, 왜 아랫집 아저씨 쓰고 싶어. 그러면은, 가운데 들어와서, 요 손을 이렇게 한번 넣어주셔야 돼요. 이런 다음에, 요 손을 잡는 거야. 그래가지고, 터널로 들어가서, 목으로 보내요. 그런 다음에, 아랫손을 잡는 거야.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여자 툭치기 이렇게 적당한 양만큼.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돌려놓고 다음. 저번에 이제 세 번째 무슨 아저씨죠? 세 번째가 이제 앞집 아저씨. 자, 이때는 손을 바꿔 잡는 거야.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꿔 잡는 거야. 이렇게. 아, 그래가지고 안세진이 그 삼 번 발 목 뒤에 손으로 걸어가지고 아, 이 손을 이제 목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손 뽑아서 마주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마주. 그래서 그대로 손 바꿔서 이렇게. 그래서 또 다시 안으로. 절대 손 잡혔잖아. 그죠? 그럼 이번에는 안, 그, 우리 안세진이 넘어가는 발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넘어가면서 이 손 잡고 그대로 나가는 거 보내주고 여기서 손 바꿔 잡는 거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제 다, 여기 잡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사 번. 사 번은 뒷집 아저씨니까 이렇게 해서 등 뒤에 숨는 거예요. 그래서 오는 걸 이렇게 바꿔 잡는 거예요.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잡아서 참 또 왼손이잖아. 그럼 이제 항상 이 손을 잡아야 되거든요. 아, 그때는 이제 다시 와가지고 옆에서 아까는 툭 쳤는데 이번에는 여기 내 손을 찍어가지고 또 손을 잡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옆집 아저씨, 예, 옆집 아저씨 조심하세요. 사모님 위험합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예, 돌려서 어, 다시 보여드리면 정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손을 바꿔 잡아요. 이렇게 손을 바꿔 잡고 옆에 쓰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돌려서 잡아서 그래서 이리 와. 옆집 아저씨가 사모님한테 이리 와 한다고 조심하셔야 돼요. 이리 와 못하게. 예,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손 바꾸는 거 어땠어요? 이렇게 예, 계속 이 손 잡더라도 중간에 손 바꾸는 거 기술을 배우셔야 됩니다. 자, 요거 예, 우리 예, 그 전화번호 밑에 있죠. 전화하시면은 다 우리 여 강사님이, 우리 방 선생님이, 방 원장님이 다 가르쳐 드릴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